대통령님과 수행원 여러분들을 오늘 이렇게 직접 환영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여러분의 제이의 국가인 유에이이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 대통령님께서 이번 어, 첫 유, 중동 순방국으로서 유에이이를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양국 모두가 양국 관계가 얼만큼 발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발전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. 한국과 유에이이 간의 어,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는 여러 분야에서 그 성과를 보고 있습니다. 특히 경제, 에너지, 첨단 기술, 문화, 국방, 방산 등 그 분야를 나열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. 대통령님, 저는 오십 년 전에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 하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 아버지셨던 어, 고 자이드 유에이이를 세우셨던 대통령님께서 아부다비와, 아부다비가 원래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아부다비와 육지를 잇는 무사파하라는 교량을 건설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때 아버지께서는 한국 회사를 선택했습니다. 그 교량이 아부다비와 육지를 이은 것처럼 이제 우리 양국 간을 잇는 교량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양국 간의 그 양국 간, 양국을 이어주는 그 다리가 유에이이와 한국 간의 협력과 어, 개발의 욕, 욕망을 더욱더 채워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그리고 양국 간의 에, 투자와 경제 협력이 매우 잘 진행되고 있는 것도 높이 평가합니다. 양국 간 체결된 포괄적 동반자 협정 세파가 조속히 발효되어 양국 간의 경제 협력이 더욱더 가속화하기를 기대합니다. 또한 양국 간의 에너지 협력은 타의 모범이 된다고 하겠습니다. 얼마 전 바라카의 모든 호기가, 아, 바라카 원전의 모든 호기가 성공적으로 운영을 완료하여 현재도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 협력 모델이야말로 양국 간의 파트너십이 공고하게 유지되게, 유지되게 하는 어, 근간이라고 하겠습니다. 또한 한국과 유에이이 간의 협력을 증진하고자 희망하는 것은, 희망하는 분야는 과학기술과 혁신 분야입니다. 특히 그 중에서도 우주 분야와 에이아이 분야가 유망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우주 분야의 예를 들면 한국과의 협력의 성공 사례로서 칼리파셋 위성 발사를 들 수 있겠습니다. 또한 한국과 협력을 더욱더 확대하고 그 지평을 넓히고자 하는 분야는 바로 국방 분야이겠습니다. 유에이이에 주둔하고 있는 아크 부대의 활동을 높이 평가하며 이런 종류의 협력이 더욱더 확대되기를 희망합니다. 또한 전 세계적인 문제로서도 어, 평화, 평화 구축과 개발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 분야에 있어서도 협력을 공고화하기를 희망합니다.